우리 친구들 안녕. 오늘은 4월 14일 일요일 큐티아이 신명기 28장 15절 말씀. 말씀을 버릴 때 일어난 일이에요. 한번 들어볼게요. 어제 큐티아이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속에 하느님의 말씀을 새기고 하느님을 사랑하고 따를 때 하느님께서 그 땅에 축복을 내려주신다고 얘기해 주셨죠? 오늘은 그 반대로 만약에 하느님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비가 내리지 않아서 농작물이 잘 자라지 않고 먹을 것이 없어질 거예요. 태풍이 몰아쳐서 집이 무너지고 사람들이 다치게 될 것이에요. 질병이 돌아서 많은 사람들이 아프고 죽게 될 것이에요. 전쟁이 생겨나 많은 사람들이 붙잡히고 끌려가게 될 것이에요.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도 더 이상 우리랑 함께하지 않으실 거랍니다. 그러면 우리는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게 되겠죠? 자, 오늘 말씀을 듣고 기도해 볼까요? 사랑하는 하느님 아버지, 제가 하느님의 말씀을 지키고 따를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저희가 하느님의 말씀을 따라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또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